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 한국 증시를 뜨겁게 달궜던 그 주도주들 함께 좀 파헤쳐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청취자께서 제공해 주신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주도주 분석 보고서, 이걸 바탕으로 할 거고요. 오늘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왜 움직였나 그 핵심 동력이랑 배경을 좀 명확하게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 어쩌면 숨겨진 패턴이나 연결고리 같은 것도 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월요일 시장 변동성이 참 두드러졌죠. 오늘 저희는 이 자료에 근거해서 단순히 뭐 어떤 종목이 올랐다 내렸다 이걸 넘어서서 그 뒤에 있는 이유, 그 외에 좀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개별 종목의 움직임이 어떤 더 큰 시장 흐름 속에서 나왔는지, 또 특정 뉴스나 테마랑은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런 맥락을 짚어보는 데 좀 중점을 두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보고서에서 오늘의 주도주로 꼽은 종목들 한번 볼까요? 오리엔탈정공, 한라IMS, 세진중공업, 엘앤씨바이오, PS일렉트로닉스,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클로봇. 음, 꽤 다양한 분야의 종목들이 보이는데요. 이 종목들이 왜 오늘 시장의 중심에 딱 섰는지 이제부터 구체적인 데이터랑 함께 그 이유를 좀 자세히 탐색해 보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분석 기준을 먼저 명확히 하고 가는 게 좋겠네요. 이 보고서는 기본적으로 정규장 마감 기준으로요. 거래대금, 그러니까 사고판 금액이죠. 이게 백오십억 원 이상이면서 주가 변동성이 좀 컸거나 아니면 상한가, 하루에 오를 수 있는 최대치까지 오른 거죠. 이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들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시장의 관심과 에너지가 확 집중됐던 종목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관심과 에너지가 집중된 종목들. 그럼 첫 번째 테마, 건설 그리고 주택 공급 분야부터 살펴보죠. 정부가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했잖아요. 이게 아주 강력한 촉매제가 된 것 같아요. 케이디에이는 무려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갔고요. 거래량은 전날보다 스무 배나 늘었습니다. 동신건설, 여기도 십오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거래량이 칠십오 배. 와, 이것도 엄청나네요. 특히 금강공업, 여기는 그 모듈러 주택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십사 점 팔 퍼센트 급등했는데 거래량이요, 전날 대비 백팔십육 배 폭증했어요. 백팔십육 배. 이건 뭐 정말 놀라운 수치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야말로 정책 발표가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지는지 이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케이디에이나 동신건설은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되는 그런 중소형 건설사들이고요. 금강공업은 조금 다른 각도죠. 그러니까 연관 기술, 이 모듈러 주택이라는 테마로 엮이면서 강세를 보인 겁니다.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은 금강공업의 그 거래량 폭증이에요. 백팔십육 배 증가는 단순히 정책 수혜 기대한다 이걸 넘어서서 시장이 이 모듈러 주택이라는 방식 자체에 얼마나 큰 관심을 보였는지, 어쩌면 뭐랄까 미래 주택 건설의 어떤 대안으로까지 생각하는 그런 시각이 반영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네, 정책 발표가 단기적인 주가 부양을 넘어서서 특정 기술이나 산업 트렌드에 대한 관심을 확 증폭시키는 그런 역할까지 한 거죠.
아, 정책의 힘이 정말 대단하군요. 기술 트렌드에 대한 관심까지. 자, 다음은 조선, 그리고 조선 기자재 테마입니다. 여기도 정말 뜨거웠습니다. 여러 종목이 각기 좀 다른 이유로 함께 강세를 보였는데 동일스틸럭스는 한미 조선업 협력 기대감, 여기에 대선조선의 특수 관계사라는 점, 이게 부각되면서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상한가를 쳤고요. 씨피시스템도 같은 날 상한가인데 이쪽은 좀 더 구체적인 호재가 있었네요. 국내 조선사하고 선박용 특수 케이블 체인 공급 계약, 이런 소식이 있었어요.
맞습니다. 이 하나의 테마 안에서도 상승의 동력이 조금씩 달랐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주도주 리스트에 오른 종목들 몇몇을 보면 더 흥미로운데요. 오리엔탈정공. 여기는 엘엔지 운반선 수주가 늘면서 실적이 좋아질 거다. 이런 기대감으로 이십삼 점 팔 퍼센트 급등했고 거래대금만 해도 천칠백억 원이 넘었어요. 그리고 한라IMS. 여기는 꾸준한 실적 호조세에다가 아직 주가가 싸다. 저평가 분석이 나오면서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올랐고요. 거래대금 역시 천백억 원 넘겼습니다.
와, 근데 세진중공업은 정말 압도적이었는데요. 이십일 점 칠 퍼센트 급등에 거래대금이 무려 이천사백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게 조선기자재뿐 아니라 풍력에너지 테마까지 같이 주목받았다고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세진중공업의 경우는 정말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한 거죠. 단순히 뭐 조선 업황이 개선될 거다, 이런 기대감을 넘어서 해상 풍력 구조물 같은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해지니까 시장의 자금이 아주 강력하게 쏠린 겁니다. 오리엔탈정공, 한라IMS, 세진중공업 이 세 종목만 합쳐도 거래대금이 오천억 원이 넘어요. 이건 단순히 개별 기업의 호재다, 이걸 넘어서는 거죠. 시장 참여자들이 조선업의 부활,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전환이라는 이 두 개의 큰 흐름에 동시에 베팅하고 있다. 이런 강력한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뭐랄까, 글로벌 에너지 지형 변화 속에서 한국 조선이랑 기자재 업체들의 역할이 더 커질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라고 봐야겠죠?
아, 조선과 친환경의 시너지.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다음은 에이아이와 로봇 테마인데요. 음, 이 분야 열기는 정말 식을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특히 화승알앤에이, 이 종목 움직임이 진짜 극적이었어요. 삼십 퍼센트 상한가 기록했는데 그 과기부가 주관하는 피지컬 에이아이 실증 사업, 여기에 참여한다는 소식이 딱 전해지면서 거래량이 전날 대비 무려 육백이십오 배, 육백이십오 배나 폭증했습니다. 아니, 육백이십오 배라니, 이게 가능한 수치인가요, 정말?
네, 그만큼 시장의 기대감이 정말 폭발적으로 분출된 거라고 봐야죠. 화승 알앤에이는 정부 프로젝트 참여라는 아주 명확하고 강력한 촉매제가 딱 있었던 겁니다. 이런 뉴스는 단기적으로 투자자들의 시선을 확 집중시키는 효과가 매우 크죠.
반면에 오늘 주도주 리스트에도 같이 오른 클로봇, 여기는 칠 점 삼 퍼센트 상승의 거래대금이 삼천삼백억 원 넘었는데 여기는 어떤 특정 뉴스 하나보다는 로봇 및 에이아이 산업 전반의 성장 기대감, 그리고 테마 자체의 강세가 좀 더 크게 작용한 걸로 보입니다.
아, 클로봇 거래대금이 삼천억 원을 넘었다. 이건 그럼 단기 뉴스보다는 이 분야 자체에 대한 꾸준한 관심이 있다는 뜻으로 해석해도 될까요?
네, 정확합니다. 클로봇의 그 높은 거래대금은 에이아이와 로봇 분야가 단기적인 유행을 넘어서 이제 시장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승 알앤에이처럼 어떤 특정 이벤트로 급등하는 경우도 있고 또 클로봇처럼 산업 성장 스토리에 기반해서 꾸준히 자금이 유입되는 경우, 이 두 가지 양상이 모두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 이 테마의 특징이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은 이거겠죠. 이런 급등세가 과연 지속 가능한 성장성을 반영하는 것이냐, 아니면 그냥 단기적인 수급 쏠림에 불과한 것이냐, 이걸 판단하는 게 중요할 겁니다.
네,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 부분을 정말 잘 판단해야겠군요. 자, 다음으로 의료기기 테마 살펴보겠습니다. 메타바이오메드는 삼 분기 실적이 좋을 거라는 전망, 여기 아직 주가가 싸다 이런 분석이 나오면서 이십일 점 이 퍼센트 급등했고요. 그리고 주도주 중 하나인 엘앤씨바이오, 여기는 외형 확장, 그러니까 사업 규모가 커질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십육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거래 대금이 와, 삼천백억 원을 넘어서면서 시장의 높은 관심을 딱 증명했습니다.
네, 의료기기 테마 역시 개별 기업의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본적인 체력하고 성장 스토리가 중요하게 작용했습니다. 메타바이오메드는 당장의 실적 개선 기대감이, 엘앤씨바이오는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끌어올린 거죠. 특히 엘앤씨바이오의 그 삼천억 원 넘는 거래대금, 이건 단순히 외형 확장 기대, 이걸 넘어서서 어쩌면 우리 사회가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면서 혁신적인 의료기술이나 제품에 대한 시장의 어떤 장기적인 성장 베팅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미래 먹거리에 대한 투자가 집중되고 있는 영역 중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 고령화라는 사회적 변화와도 연결되는군요. 반도체 및 부품 테마도 빼놓을 수 없죠. 주도주 중 하나인 PS일렉트로닉스. 여기는 올해랑 내년 실적이 좋을 거라는 전망에 힘입어서 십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거래대금도 천백억 원 이상 기록했고요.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여기는 구 점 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 종목은 좀 흥미로운 게 대규모 증설 계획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엠엘비가 그 고성능 기기에 들어가는 핵심 회로기판이죠. 이 엠엘비 공급 부족 현상이 계속될 거다 이런 전망이 나왔다는 점이에요. 거래대금은 삼천억 원을 넘었네요.
네, 맞아요. 피에스일렉트로닉스는 실적이라는 아주 명확한 숫자에 기반한 기대감이 작용했고, 이수페타시스는 업황, 그러니까 산업 환경 자체가 굉장히 우호적이다. 이 점이 부각된 거죠. 특히 이수페타시스의 경우 대규모 투자를 해서 생산 능력을 늘리겠다 이렇게 발표했는데도 그래도 공급이 부족할 거다 이런 전망이 나왔다는 건 그만큼 엠엘비의 수요가 정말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네, 에이아이 서버 투자 확대 같은 그 전방 산업의 수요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이죠.
이수페타시스의 높은 거래 대금은 이런 어떤 구조적인 성장 스토리에 대한 시장의 확신을 보여주는 그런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요가 공급을 압도하는 상황이다, 이 말이군요. 자, 그 외에도 개별적인 이유로 움직인 종목들이 있습니다. 일성건설은 칠 점 사 퍼센트 상승했는데 음, 자료에는 과거의 정치인맥 이재명 관련 테마 언급이 있네요. 그리고 스맥은 에스엔티그룹이 최대 주주로 다시 올라섰다, 이런 소식과 함께 엠앤에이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엔케이는 엘엔지와 수소차 이 두 가지 테마에 걸쳐 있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육 점 구 퍼센트 올랐고요.
네, 이렇게 시장에는 정말 다양한 색깔의 동력들이 존재합니다. 뭐 정치적인 이슈가 있을 수도 있고 기업 지배구조 변동에 따른 엠앤에이 기대감도 있고 혹은 엔케이처럼 엘엔지 선박용 기자재랑 수소차용 저장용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달라 보이지만 친환경 에너지 전환이라는 큰 틀에서는 또 연결될 수 있는 이런 두 가지 테마에 동시에 발을 걸치고 있는 경우도 있죠. 다만 일성건설처럼 자료에 언급된 내용이 과거의 정보일 경우에는 오늘 상승과의 직접적인 연결고리를 이 자료만으로 확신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저희는 어디까지나 제공된 정보를 바탕으로 객관적인 사실 전달에 집중하고 있다는 점, 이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스맥의 최대 주주 변경 이슈는 앞으로 기업 전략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주기에는 충분한 재료였을 겁니다.
네, 정말 다양한 이유들이 주가를 움직이는군요. 제공된 자료를 보면 등락률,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전일 대비 거래량 증가율 상위 리스트도 있는데요. 앞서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었던 주도주들이 이 리스트들에서도 확실히 눈에 띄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화승알앤에이, 여기는 등락률이랑 거래량 증가율에서 뭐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죠. 거래대금 상위 리스트에는 오늘 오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무려 오천사백억 원, 이 거래대금을 기록한 에이치제이중공업, 구한진중공업을 비롯해서 저희가 이야기 나눴던 클로봇, 엘앤씨바이오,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들이 상위권에 딱 포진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리스트들을 이렇게 함께 보면 시장의 진짜 관심사, 이걸 더 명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 단순히 주가가 많이 오른 종목뿐 아니라 실제 돈이 몰린 종목, 즉 거래대금 상위 종목, 그리고 투자자들의 관심이 갑자기 확 급증한 종목, 거래량 증가율 상위 종목, 이걸 교차해서 보면 시장의 에너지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좀 입체적으로 분석이 가능해집니다. 네, 등락률, 거래대금, 거래량 증가율, 이 세 가지 지표 모두에서 상위권에 있다면 그 종목이야말로 그날 시장의 주인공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보고서에서 정리한 핵심 키워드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해시태그 공급이라는 키워드가 다섯 개 종목과 연결되었고요. KD, 씨피시스템, 동신건설, 금강공업, 이수페타시스.
해시태그 조선 키워드 역시 다섯 개 종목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동일스틸럭스, 씨피시스템, 오리엔탈정공, 한라IMS, 세진중공업. 그리고 해시태그 실적 키워드는 네 개 종목에서 중요하게 다뤄졌네요. 오리엔탈정공, 한라IMS, 메타바이오메드, PS일렉트로닉스. 그 외에도 해시태그 에이아이, 해시태그 엘엔지, 해시태그 계약, 해시태그 풍력에너지, 해시태그 정책, 해시태그 증설 같은 키워드들이 오늘 시장을 설명하는 중요한 단어들이었습니다.
네, 이 키워드들은 오늘 시장을 움직인 그 다양한 동력들을 정말 한눈에 보여주는 요약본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 발표, 공급, 정책, 또 산업 전반의 큰 흐름, 조선, 엘엔지, 풍력에너지, 증설, 기업 자체의 어떤 경쟁력과 성과, 실적, 또 미래를 이끌 기술 트렌드, 에이아이, 로봇, 그리고 개별 기업의 구체적인 성과나 이벤트, 계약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정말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오늘 시장을 만들어낸 겁니다. 특히 정부 정책의 영향력이 컸던 그 공급 관련주, 그리고 산업 회복과 친환경 트렌드가 맞물린 조선 관련주가 다수 포진했다는 점, 이게 오늘 시장 분석에서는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팔 일 화요일 당신이 제공해주신 증시 주도주 분석 자료를 통해서 시장의 아주 생생한 맥박을 함께 느껴봤습니다. 정부 정책 발표가 어떻게 관련주들을 들썩이게 하는지, 또 산업 트렌드나 기업 실적이 주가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아주 구체적인 사례들을 통해 확인했는데요. 자, 이 정보들이 당신의 시장 이해에 어떤 새로운 시각을 좀 더해주었나요?
음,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은 특정 날짜, 그 특정 시점의 시장 분석 결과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시다시피 시장은 살아있는 생물처럼 정말 끊임없이 변화하니까요. 보고서 말미에도 주의사항이 있듯이 모든 투자의 결정과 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그리고 항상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분석을 바탕으로 한 가지 좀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볼까 합니다. 오늘 강세를 보였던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제조업 기반의 샵 조선 테마, 그리고 미래 기술의 상징인 샵 에이아이 샵 로봇 테마, 앞으로 시장을 이끌어갈 더 강력한 잠재력을 가진 쪽은 과연 어디일까요? 혹은 이 두 테마가 혹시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융합되어서 완전히 새로운 투자 기회를 만들어낼 가능성은 없을까요? 예를 들면 뭐 에이아이 기술이 적용된 자율운항 선박이라든지 로봇이 활용되는 스마트 조선소처럼 말이죠. 이 질문에 대한 당신만의 답을 한번 고민해보는 과정 자체가 시장을 더 깊이 이해하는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와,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전통과 미래의 만남 혹은 경쟁 구도 속에서 어떤 기회가 숨어 있을지 어, 생각해보는 것만으로도 재미있습니다. 오늘 저희의 분석이 당신의 정보 탐색 여정의 작은 등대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분석에서도 더 깊이 있고 통찰력 있는 시각으로 찾아뵙겠습니다.